제가 작년에 있었던 개소식에서 피해자는 보호받고 어, 가해자는 자기 행동에 책임을 질 수 있는 그런 조직 문화를 만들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사실 이거는 뭐 비단 케이비에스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 전반에 사실 자리 잡아야 되는 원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KBS 성평등센터장 이윤상입니다. 케이비에스의 성평등센터가 생긴 것에 대해서 어, 저런 것이 왜 필요하지? 라고 말한 사람도 있지만 드디어 우리 조직에도 생길 것이 생겼구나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KBS 성평등센터가 문을 여는 데에도 우리 사회 미투 운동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쳤다고 봅니다. 미투 운동을 계기로 어, 사람들은 자기의 목소리를 많이 내기 시작했고요. 그 목소리를 통해서 우리는 뭐 세대 간이나 또 성별 간에도 어, 다양한 의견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과거와 달리 우리는 다양한 성별, 다양한 세대가 같이 모여서 같이 일을 하고 있는 조직 구성원이기 때문에 지금에 맞는 새로운 질서와 새로운 규범에 대해서 같이 고민하고 규범을 새롭게 수립해 나가는 역할을 같이 해야 되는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매스미디어를 운영하는 방송사는 그 내부의 조직 문화가 결국은 구성원들에게 영향을 미칠 것이고, 이 구성원들이 그런 컨텐츠를 만들어서 제공을 할 것이기 때문에 더 영향력이 있고 중요한 의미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조직 문화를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노력들이 뒤따라야 합니다. 저희 케이비에스도 지난 사월에 이제 성평등 기본 규정을 만들어서 공표를 했는데요. 조직의 규범을 규율하는 어떤 문서적인 약속이나 원칙을 바꾸는 것도 중요하고요. 하지만 또 우리 하루의 일상을 규율하는 것은 또 그렇게 어떤 성문적으로만 되지 않는 영역들 많이 있다고 생각하고, 아주 작은 것부터 예를 들면 뭐 호칭을 바꾸기, 뭐 존중 언어를 쓰기, 뭐 우리 회식 문화나 우리가 회의하는 방식에 대해서 다시 점검하기 같은 작은 실천들도 저는 중요한 영향력을 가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시대의 흐름에 맞는 그런 컨텐츠는 어, 제작자들의 인식과도 저는 깊은 연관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작자들의 인식이 바뀌어야 어, 그들이 만드는 컨텐츠도 바뀔 수 있다고 생각하고, 저희 성평등센터는 그런 점에 주안점을 두려고 합니다. 우리 컨텐츠에는 뭐 여전히 굉장히 성차별적인 전형적인 모습이나 그런 언어들이 사용되기도 합니다. 이런 어떤 표현이나 단어 사용뿐만 아니라 어떤 시선으로 우리가 사건을 바라보고 취재하는가, 또는 무엇을 중요한 주제로 선택하는가 하는 더 큰 관점에서의 좀 변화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제작자들의 젠더 감수성을 좀 환기시키고 어, 제작 과정에서 발생한 여러 가지 성차별적인 관행에 대해서도 좀 짚어보고, 지금까지는 그게 뭐 당연하다, 관행이다 라고 생각되었던 것에 대해서도 다시 되질문할 수 있는 어, 이런 계기를 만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제가 작년에 있었던 개소식에서 피해자는 보호받고 어, 가해자는 자기 행동에 책임을 질 수 있는 그런 조직 문화를 만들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사실 이거는 뭐 비단 케이비에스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 전반에 사실 자리 잡아야 되는 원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직장은 그동안 우리의 직장 문화가 위계 질서가 어, 업무 이외의 영역에서도 작용을 하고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그 부정적인 문화가 자리 잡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뭐 장시간 노동이라든지 불분명한 어떤 공사 영역, 이런 것들이 사실은 저는 폭력적인 조직 문화와 다 깊은 관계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사실 세대 간, 어, 성별 간에도 굉장히 많은 인식차를 우리가 실, 스스로 사실 실감하고 있고, 어, 이건 다시 말하면, 어, 서로 다른 사람들이 합의할 수 있는 새로운 원칙과 규범들을 만들어 나가야 되는 과제를, 어, 우리에게 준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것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 모두가 사실 책임과 각자 역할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모두가 성평등한 환경에서 일할 수 있는 사회가 되길 바라는 KBS 성평등센터장 이윤상입니다.